자, 안녕하세요. 생물톡톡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한 산에 나와 있는데요. 자, 야산입니다. 자, 여기서 또 채집을 할 건데 여러가지 사슴벌레들을 한번 채집해 볼 거예요. 근데 오늘은 통을 안 가져왔기 때문에 뭐 굳이 데리고 가진 않을 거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서울에는 넓적 사슴벌레 채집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는 넓적 사슴벌레 채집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넓적이 채집은 하지 않을 거고요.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한번 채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누가 애사랑 뭐 참넓적이랑 뭐 많이 잡아가셨던데 일단 넓적이만 아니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서울은. 대전에는 참고로 장수풍뎅이 채집이 금지고요. 넓적이는 원래 국내 서울 빼고 전체적으로는 채집 금지되어 있고 환경부 보호종 2급이라고 합니다. 지금 가족분께서 여기 수액이 터진 데를 위해 알고 계시대요. 그래서 그곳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누가 서울 송파에서 잡았다 그랬는데 지금 발견했다고 하거든요. 와하하, 드디어 발견. 우와, 우와, 한번 볼까? 얘는 좀 많이 비춰주세요. 얘는 어디 보자. 얘는 그거다. 참넓적 사슴벌레. 이야, 역시 이곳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야, 역시 있구나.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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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거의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그리고 저 불빛만 따라가는 겁니다. 지금 손전등 불빛만 있어서 이 불빛도 좀 켜야겠다. 네, 어쨌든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어딘가 또 다른데 또 있을 거라고 압니다, 저는. 여기에도 애사슴벌레가 살았다는 자네가. 자, 여기 지금 사체가 있습니다. 아, 뭔 사슴벌레지? 뭔 사슴벌레일까요? 이건 애사다.
자, 등딱지도 보이고요. 여기에 사슴벌레가 아마 새한테 잡아먹힌 것 같습니다. 여기 속도 비어있고, 여기 보세요. 속 비어있죠? 그러니까 새한테 버드킬 당한 거 빼고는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게 하나 같다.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오, 꽤 큰데요? 뭐지? 암컷인데? 뭔 암컷이지? 아, 불빛을 보니까 이렇게. 얘는 과연 참넓적 암컷. 두둔. 참넓적 사슴벌레 암컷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럼 저기 역시 한 나무에 많군요. 한 나무에 많습니다. 얘도 사진 촬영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다리가 있군요. 얘 다리인가? 아니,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해 볼까요? 얘 다리는 아니네요. 어쨌든 사슴벌레 다리도 있고요. 아, 참. 사진 한 장 찍으려고 하는데.